우리 대단원 시험 범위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는 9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아, 조금 이 정도로. 9번 볼게요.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오메가라고 할 때, 선생님이 이 말을 좀 해석을 잘해야 한다고 했었죠. 해석을 잘해야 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요 방정식은 x세제곱은 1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얘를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고, x 마이너스 1, 여기 있는 부분을 따라간다 그랬죠? 걔랑 반대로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허근 오메가라고 하는 녀석은 얘의 근일까 얘의 근일까? 여기는 근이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1은 허수가 아니잖아요. 오메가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메가는 분명히 여기에 근이 된다. 따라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라는 조건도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그리고 오메가가 당연히 방정식이라니까 여기다 대입해 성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도 1이 된다. 언제나 오메가는 이렇게 세트로 성질을 갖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어떻게 주어지든지 간에. 그러니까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그럼 얘가 성립하는 거야. 네, 양들에 똑같이 x-1 곱해가지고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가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 두 조건을 항상 가지고 문제를 접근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적용 순서를 보면은 적용 순서는 당연히 얘가 1번이 되겠지. 그래서 주어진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이네. 그럼 다시 얘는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메가 하나씩 곱해가는 거니까 오메가 제곱이 되겠네. 쭉 가서 102에서 끝났단 말이야. 그러면은 102라는 수를 한번 분석을 해봐야죠. 자, 102라는 수는 3으로 나눴을 때 3이 어 3 1은 3 1은 3, 아니 뭐야, 3 3은 9, 12, 3 4 12, 3의 배수네? 왜 마지막이 뭐란 얘기야? 1이란 얘기잖아요. 당연히 그 앞에는 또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나왔겠지. 우리가 규칙을 알고 있으니까 지점이 뭐를 말하고 있는지만 알면 되는 거죠. 근데 아까도 봤듯이 얘는 0이야. 0, 0, 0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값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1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규칙을 파악을 하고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보겠습니다. 4차 방정식의 네 근을 요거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어, 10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사실은 이제 근과 계수관계에 대한 이제 문제인 건데, 어, 주어진 방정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방정식에서 x 이 근에 대한 형태를 좀 봐야겠죠. 근데 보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고 복 2차식이죠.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완전 제곱꼴을 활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81이니까 이건 9의 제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x 4제곱 플러스 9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18이 되는 거죠. 18 x제곱 플러스 81 마이너스 16x 제곱을 해주면은 똑같은 식이 될 거라는 이야기죠. 얘는 이제 완전 제곱식 x제곱 플러스 9의 제곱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얘도 완전 제곱식이네. 4x의 제곱이 0이다. 그러면은 합차 공식 얘가 a고 얘가 b인 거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이니까 a 마이너스 b를 하면은 자, x를 a 플러스 b를 부탁해요. 가운데 좀 써줄게요. 써기 보기 편하게. 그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 이렇게 되는 거죠. 근을 보려고 했더니 근이 좀 예쁘게 나오면은 뭐 대입을 해도 되겠지만 허근이 나오지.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는 형태인 거잖아요. 허근인가? 4b제곱 마이너스 ac 뭐 둘 다 허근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근을 구하는 형태가 아니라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한다. 포인트는 뭐냐면 내 근이 뭔지를 모른다는 거지. 이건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거지. 왜냐면 주어진 식을 x1, x2분의 x1 플러스 x2, x3, x4분의 x3 플러스 x4가 되는 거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두 근을 아무거나 정해놔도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일 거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근을 x1, x2, 여기서 나오는 근을 x3, x4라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두 근의 곱이니까 9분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9분의 4 이렇게 되겠네요. 뭐야? 답이 0이야? 0이네. 이제 오랜만에 보네요. 11번 보겠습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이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도록 하는 양수 k 값을 구하시오. 1차와 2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접근을 해봐야겠죠. 대입을 해야겠습니다. 분수가 나오면 거시기 하니까 y는 1-2x라고 놓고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k에 1-2x, 1-2x가 이것도 넘겨봅시다. 플러스 6이 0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면, 서다두가 된다면 이렇게 되겠지. 해가 x는 뭐시기, x는 뭐시기, 거기에 따라서 y는 뭐시기, y는 뭐시기. 근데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왜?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져야 돼. 그럼 이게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얘가 중근이 나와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의 중근 조건 D가 0이다라는 조건을 적용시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k 플러스 6은 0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d는 4분의 d를 해야겠네요. 그죠? 이건 2의 배수니까 k제곱 마이너스 ac k 플러스 6 이렇게 되겠네. 얘가 0이다. 그럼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6이 0이 되고 2, 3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 K는 2 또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우리가 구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양수라 그랬네. K가 양수이므로 K는 2 고 답을 하나 구할 수가 있겠네요. 논리적인 구조를 잘 쌓아가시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 이건 뭐 그냥 일반적인 풀이네요. 기본 문제에 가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여기가 있을까? 나눠보겠습니다. 식을 좀 정리하면서 써본다면은 10-4x가 3x-4, 두 번째는 3x-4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6, 두 가지를 풀면 되겠죠? 1번, 2번. 1번부터 한번 풀어본다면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겨보겠습니다. 그래서 14가 7x가 되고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가 첫 번째 해. 두 번째는 x 1을 넘기고 1 넘기겠습니다. 그러면은 5x가 4 넘기면은 20이 되고 x는 4보다 작다가 되겠네요. 쭉 그으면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은 이런 형태가 되겠네. 요거 그러면은 정수의 개수 2하고 3이니까 몇 개가 있겠어? 두 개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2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2일 때 옳은 것을 보기에도 모두 고르면, 자, 다음 부등식인데 그래프로 좀 접근을 해봐야겠죠? 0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x는 2다라는 얘기잖아. 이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의 형태만 가지고 사실 파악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유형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보는 형태. 이렇게 생긴 형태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0보다 크거나 같은 형태. 이 정도 느낌이잖아요. 그치? 그럼 x가 엄청 많네. 근데 해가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지. 근데 이 녀석은 우리가 얘를 아무리 이렇게 움직여도 이렇게 내려도 얘는 언젠가는 올라가서 또 x축보다 높은 값들이 이렇게 또 막 무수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는 안 된다는 이야기지. 안 된다. 물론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된다도 물론 중요하지만 왜 안 되는지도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그래서 아, 얘는 형태가 무조건 뒤집어져 있어야겠구나. 음, 잘 안 되면은 기니디를 받아줬습니다. 보통 이렇게 순서대로 좀 힌트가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럼 정확하게 이렇게 그어지고 0보다 크거나 같다. 딱 같은 부분 하나가 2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1번은 3. 이때는 당연히 판별식 d가 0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 얘도 참이 되겠죠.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a와 b와 c를 구해서 비교를 해보란 얘기가 아니야. 구할 수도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해석이 필요한 거죠. 뭘로? 함수값으로. 그러니까 요거를 fx라는 요거를 fx라는 함수로 생각을 해봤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야? f1이란 말이죠. f1. 그러니까 f1이 0보다 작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근데 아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듯이 볼 것도 없잖아. 2만 아니면 다 음수잖아. 기역도 참이 되는 거죠. 다 참참참이 되겠습니다. 13번은 5번. 4번 볼게요. <clears throat> 다음에 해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이것도 그냥 해를 구하는 문제라 어렵지가 않네요. 이건 앞에 이제 계수도 깔끔하니까 우리만의 절대값 정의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이거 어떤 의미였어? 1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4하고 마이너스 2. 이 범위가 되겠죠. 1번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번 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해는 어 15 인수분해 3, 5, 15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되겠네. 그러면은 점이 3하고 5, 3하고 5인데 양쪽으로 퍼져야겠죠? 얘는 이렇게 이렇게 퍼지는 형태가 되겠죠. 쭉 갔을 때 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그러면 해의 부등호 형태도 딱 맞잖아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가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 b는 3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음. 어, 그렇습니다. 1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 그럼 일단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지금 d가 0이라는 조건으로 해석할 수 있을 거고 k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은 이 d라는 값이 이제 항등식이 돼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뭐가 d가 항등식이 k에 대한 항등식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첫 번째 D를 구해봐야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게 2의 배수니까 4분의 D를 해보면은 k-1의 제곱 빼기 AC니까 이거 해주면 되겠죠? K제곱 마이너스 AK 플러스 B. 어이? 뭐야 이거? 이거 시험 범위가 아니잖아. 에이, 버려. 16번도 버려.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낯설다 했어. 17의 계수가 실수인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1 알파 베타일 때 다음을 답하시오. 아까 우리 비슷한 거 있었는데 아까는 이제 풀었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다 알아. 아니 다가 아니라 이제 이건 하나만 미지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대입을 하는 게 제일 편하겠지. 1을 대입 하면 a를 바로 구할 수 있잖아. 1 마이너스 a 플러스 3x 플러스 에휴 3 플러스 2가 0이다. 그러니까 5, 6. A는 6이 되겠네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A를 구했으니까 문제 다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0이야. 1 마이너스 6, 3, 2 할 건데 어차피 해가 하나가 1이니까 1을 넣으면 나오겠죠. 1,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이 녀석인데 그러면 얘가 이런 형태라는 거잖아요. X 플러스 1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는 0이다. 나머지 두 근은 분명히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의 근일 텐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하려면 알파 베타를 다 구해서 제곱을 하는 것보다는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하면 좋겠죠. 베타가 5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A, R, 2 알파 베타를 없애주면 되는 거니까 25 플러스 4가 되겠네요. 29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쉽네요. 문제. 여기까지 대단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